안녕하세요. 휴가는 잘 보내셨나요?
시프티!
<laughs> 오랜만이죠? 저 사실 카운터스 전속 오퍼레이터로 지원했거든요. 딱히 지원자도 없고 해서 바로 당첨됐어요.
그럼 앞으로도 계속 우리랑 같이 행동하는 거야?
예.
한 스쿼드에 스파이가 둘이라니 너무 호화사양 아니야?
응? 둘이라뇨?
너랑 시프티.
우와! 저 완전 잊고 있었어요. 그렇죠? 저는 잉그리드 사장님의 스파이였어요.
저, 아니스, 아무리 그래도 스파이 같은 농담은 좀...
농담 같아? 당연히 농담이지. 뭘 그렇게 정색하고 그래. 진짜 스파이 같게.
그렇죠? 저도 모르게 겁먹어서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시나요? 특수별동대가 되셔서 공식적인 정보가 안 들어오네요. 번거로우시겠지만 작전 때마다 물어봐야 할 것 같아요. 물론 먼저 말씀해주시면 더 좋고요.
아, 우린 그냥 바람 좀 쐬러 왔어. 한 달이나 지상에 못 올라왔더니 좀이 쑤셔서.
아하, 그렇군요.
응, 이제 슬슬 돌아가려고. 공기 좋네. 역시 지하보단 지상이지. 좋네! 특수별동대! 허가도 안 받고 지상으로 막 올라올 수 있고.
그렇군요. 그럼 저도 퇴근해봐도 될까요? 사실 오늘 아크레인저 특별편 방송 날이라 본방 사수하고 싶거든요.
아, 그래? 미안한데 녹화 좀 해줄래? 나도 챙겨보거든. 여신전대 아크레인저.
예, 물론이죠. 그럼 가볼게요. 다음에 나가실 때 또 연락할게요.
어, 그래. 통신 차단 물질로 만든 벽이야. 군수품 제조 공장이 근처라서 운이 좋았어.
이런 게 있었군요. 그런데 그게 왜요?
얘기 나누기에 적합한 곳이라는 얘기지.
굳이 왜 여기까지 와서 얘기를 나누나요?
시프티가 우릴 감시하고 있기 때문이지. 지휘관님, 우리가 지상에 올라온다는 것 엑시아 말고 아는 사람이 있어?
그런데 기가 막힌 타이밍에 달라붙었지. 자, 그럼 시프티가 왜 우릴 감시하고 있었을까?
아니스.
왜?
너무 의심이 많은 것 아닐까요? 진짜 단순히 우리에게 관심이 있어서 그런 것일지도 모르잖아요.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반대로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우린 지금 방주에서 주목받고 있어. 방주가 어떤 곳이야? 온갖 중상모략이 판치는 시궁쥐 소굴 같은 곳이란 말이야. 아무도 믿을 수 없어.
저도요? 하긴, 전 스파이니까요.
너?
왜? 뭐요?
라저. 딱히 특별할 건 없어 보이는데.
연락이 오지 않을까?
혹시 모르니 경계를 서자.
오케이. 난 동쪽을 맡을 테니 네오는 서쪽을 맡아줘.
제가요? 왜요?
응?
서쪽을 맞는 척하면서 쏴버릴지도 모르는데요? 동쪽으로. 스파이니까.
야, 너.
믿을 수 없는 스파이한테 경계를 맡기다니 너무 위기의식이 없으신 것 아닌가요?
아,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싸우자는 건데요.
너 이리 와봐.
싫은데요? 아니스가 오시죠?
이게 진짜? 상자는 왜 열라는 거야?
이유가 있겠지. 이 상자는 열어...
뭐 하자는 건데?
안녕.
너 자꾸 왜 이래? 메시지로 하려면 메시지로 하고 화상으로 하려면 화상으로 하든가.
아, 본인이 멋대로 의심하는 바람에 동료의 빈축을 사 발생한 스트레스를 나한테 풀지 말아주세요.
맞아요. 맞아.
입국 다무는 겁니까? 정곡을 찌른 겁니까?
무슨 볼일인데?
라피. 기억 소구를 당하지 않은 라피. 아, 여러분은 어디 가서 거짓말하면 안 되겠군요. 그렇게 티를 내면 랩처도 알겠습니다. 예. 정확히는 기억 소거가 안 먹힌 거겠네요. 예. 기억 소거를 실시한 기록은 있으니까요. 아까 그 상자는 그냥 열면 폭발하는 상자입니다. 구조상 결함이 있어서 그런 건데 대규모 로비로 결함을 숨기고 발매했죠. 예. 그래서 어느 데이터베이스에도 폭발한다는 정보는 없습니다. 왼쪽으로 20도 비튼 상태에서 열면 안 터집니다. 라피는 3년 전 그 상자를 열었다가 사고를 당한 적이 있지요. 그걸 기억하고 상자를 제대로 열었거든요. 기억이 남아있다는 얘기지요.
기억 소거 이후 그 정보를 입력받았겠지, 당연히.
땡. 말했죠. 어느 데이터베이스에도 폭발한다는 정보는 없다고. 이른바 민간요법. 야전비법? 뭐 그런 거니까요.
뭐가 목적이냐?
아, 그냥 궁금해서요.
뭐?
데이터 센터에 처음 오면 주위를 두리번거리거든요. 보통은 라피가 안 그러길래 혹시나 싶어서 역시나였지만
그냥 궁금해서라고? 그걸 믿을 거라 생각해?
이 화상 대화는 기록에 안 남습니다. 굳이 번거롭고 입만 아픈 화상 대화를 택한 이유를 동료를 의심했던 추리력으로 잘 생각해 봐주세요. 아니면 동료만 의심하는 겁니까? 그런 겁니까?
이런 말은 구차하고 비참하고 애원하는 것 같아서 싫지만 믿어주세요. 어떻게 하고 싶었으면 중앙정부에 일러 바치는 게 훨씬 더 빨랐을 테니까요. 자자, 다음 포인트를 마킹하겠습니다.